안녕하세요. 케이엘엑스 긴급구조 상황팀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네? 알겠습니다. 지금 A기업에서 주가 조작이 일어났대. 빨리 연락해봐.
알겠어. 본부팀 A기업 주가 조작 신고가 들어왔습니다. 명령을 내려주길 바랍니다.
네, 통제실입니다. 네, 네 알겠습니다.
무슨 일인고?
지금 A기업에서 주가 조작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. 출동 명령 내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네.
전대원 출동 바라네.
오늘 열심히 하자고. 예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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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무슨 일이야?
네, 기업의 주가 조작이 의심됩니다.
지금 바로 출동하셔야 합니다.
그래, 알겠어. 구호팀은 구호물품 챙겨서 나 따라오시도록 해. 알겠지?
오케이.
바로 출동하자.
안녕하십니까. 한국거래소 자본시장 서포터즈 이 기
경북 사 팀 긴급구조팀입니다.
우리 긴급구조팀은
자본시장의 불공정 거래를
온 오프라인 통해 감시하고
한국거래소와 한국 자본시장의 투명성을 제고하기 위해서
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
또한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
한국거래소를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긴급구조가 있는 한 불공정 거래는 없다.
없다!
<laughs>